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대림제 삼 주간 월요일입니다. 대림제 삼 주간 월요일. 월요일은 매주 월요일은 그 주간의 전래 성경, 성경 공부입니다. 네. 자, 오늘 십이월 십오일은 대림제 삼 주간 월요일, 십육일은 대림제 삼 주간 화요일. 그런데 수요일은 십이월 십칠일이에요. 십이월 십칠일. 근데 십이월 십칠일은 성탄 전 일주일 전이죠. 그래서 전례가 오른쪽이 전례예요. 왼쪽에 있는 것은 달력에 나온 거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어, 가톨릭 전례. 십이월 십칠일은 십이월 십칠일 전례를 합니다. 아니, 다시 십이월 십칠일 전례예요. 십이월 십팔일 전례가 있고, 십이월 십구일 전례, 십이월 이십일 독서와 복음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해마다 바뀌지만 대림제 삼 주간 월요일, 대림 삼 주간 화요일 하다가 십이월 십칠일부터는 어, 기본 십이월 십칠일 전례를 합니다. 독서와 복음이. 네, 그래서 오늘 그거를 공부를 하겠습니다. 새벽반 음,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자, 대림제 삼 주간 월요일은 <clears throat> 대림제 삼 주간 월요일은 민수기 이십사 장 발람의 세 번째 신탁. 네. 발람이 발람이 발람에게 발람에게 하느님의 영이 내립니다. 하느님의 영이 내려서 네, 신탁을 하는 거죠. 세 번째 신탁에 야곱에 관한 야곱아, 음, 야곱아, 야곱의 임금은 <coughs> 아각보다 뛰어나고 야곱의 그들의 왕국은 위세를 떨치리라. 그래서 민수기 이십사 장에서 네 번째 신탁에서 네 번째 신탁에서 네, 발람의 예언입니다. 한 모습을 보는데 음, 야곱에게서 별 하나가 솟고 이스라엘에게서 왕홀이 일어난다. 그는 모압의 관자놀이 셋의 모든 자손의 정수리를 부수리라. 야곱의 별에 관한 야곱의 별에 관한 예언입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음? 음.
민수기 이십사 장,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야곱의 별, 민수기 이십사 장의 야곱의 별을 보고 동방박사들이 이렇게 예물을 가지고 옵니다. 음. 마태복음 이 장에. 네. 자, 그러면 복음은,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일 장 <coughs> 예수님께, 예수님에게 와서 수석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이, 수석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이 예수님께 와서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한을 주었습니까? 그럼 세례자 요한은 무슨 권한을 하느냐? 사실은 하늘에서 왔다. 그 권한이 해야 되는데 모르겠다. 그러니까 나도 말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무슨 권한으로 누가 당신에게, 하늘에서 온 거죠, 그죠? 하늘에서. 음, 하늘에서 발람에게 메시지를 주니까 야곱의 별에 관한 예언을 하고, 독서에서는 네. 무슨 권한으로 누가 이런 권한을 음, 하늘에서 주셨다. 자, 대림 제삼 주간 화요일은 스바니아서. 예, 스바니아서는 예, 예레미야 전이 스바니아죠. 어, 그래서 스바니아에는 예, 남은 자, 이스라엘의 남은 자, 예, 나오죠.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가난하고 가련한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에 관한 예언입니다. 예. 그래서 그 남은 자들로 이스라엘을 재건하리라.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을 재건하리라. 는 스바니아 예언서. 복음은, 화요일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clears throat> 이십일 장 <clears throat> 두 아들의 비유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어떤 아버지에게 아들이 둘 있는데 일 번 아들에게 일 번 아들에게 밭에 가서 일 좀 해라. 일 번 아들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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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서 일하러 갔어요. 네. 두 번째 이 번 아들에게 에, 아버지 같아 일해, 아버지 밭에 가서 일해라 했더니 네, 그러고 안 가요. 네, 그러고 안 가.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했는가? 행함입니다. 행함. 음. 세례자 요한이 가서 의로운 길을 가르칠 때 네. 세리들과 창녀들이 그를 받아들였다.
네. <clears throat> 바리사이 율사들은, 음? 음, 바리사이 율사들 누구에게 지금 얘기해요? 네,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 음, 자꾸 권한을 삼으니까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음, <clears throat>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음, 너희, 너희들은 이 번 아들 아니야? 네네네네 하고 뜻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 아버지의 뜻을 실천, 아니요 했는데 실천한 사람. 네, 두 아들의 비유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자, 십이월 십칠일은 십이월 십칠일 전례라고 그랬죠. 네, 내년에도 똑같아요. 내년에도 창세기 사십구 장입니다. 음. 그래서 아버지 야곱의 축복인데 일 번 루벤, 이 번 시메온, 삼 번 유다예요. 유다. 유다야, 형제들이 너를 찬양하리라. 내 앞에 엎드리리라. <clears throat> 음, 누가 감히 너를 건드리겠느냐. 음, 세상 모든 민족들이 유다에게 조공을 바치고, 유다에게 조공을 바치고, 왕홀이 유다에게, 지봉이 그의 다리 사이에서 떠나지 않으리라. 십이월 십칠일이에요. 십이월 십칠일. <coughs> 십이월 십칠일 <clears throat> 복음은 마태복음 일 장. 예수님의 족보인데, 예수님의 족보에 중요하죠, 그죠? 족보인데 이게 뭐 십사 대 십사 대인데 안 맞아요. 근데 마태복음사가 아, 예수님의 족보를 올린 이유는 여기에 <clears throat> 네 명의 여자가 나옵니다. 네 명의 여자. 원래 족보에는 사람만 나와야 되는데 사람이 아닌, 여자는 사람이 아니에요. 족보는 사람의 이름만 나와야 돼. 근데 여자는 절대로 족보에 이름이 올리지 않죠. 사람이 아니니까. 근데 특별히 일 번 타마르, 이 번 라합, 삼 번 룻, 사 번 밧세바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타마르는 유다의 며느리고, 라합은 여리고의 창녀고, 룻은 모압 여자고, <clears throat> 네, 솔로몬의 엄마 <clears throat> 밧세바가 나오죠. 예. 이렇게 마태복음사가 사람이 아닌 여자의 이름을 올린 이유는 불가사의다 그 얘기입니다. 하느님께서 불가사의한 방법으로 요셉까지 이었다는 거예요. 불가사의한 방법으로. 그런데 불가사의 중에 가장 불가사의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하신 것이다. 오 번입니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이 오 번을 얘기하려고 어, 이 족보를 쭉 마태복음사가는 설명을 한 것입니다. 자, 십이월 십팔일 전례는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미래임금 메시아. <clears throat> 보라 그날이 온다. 보라 그날이 온다. 예. 그날이 오는데 다윗의 싹은 임금이 돼서 공정과 정의를 이루리라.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정의라 불리리라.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미래의 임금 메시아는 공정과 정의로 다스리러 오신다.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음. 복음은 마태복음 일 장 <clears throat> 네, 그 다음 부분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리스도의 탄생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래서 주님의 천사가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래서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임마누엘은 엘 우리 함께, 엘이 우리와 함께 라는 뜻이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동정녀를 통해서 오셨다. 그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 판관기 십삼 장 삼소나이트, 삼손, 샘손에 관한 샘손. 단지파의 마노아라는 사람입니다. 마노아의 아내는 <clears throat> 네, 자식을 못 낳는 성녀. 네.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clears throat> 성녀지만 네, 잉태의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래서 아들을 낳았어요. 그래서 삼손이라고 했습니다. 삼손이라고. 그래서 삼손에서 삼소나이트 가방이 나왔어요. <clears throat> 튼튼하다는 거죠. 루카복음 일 장 네. 세례자 요한의 출생 예고. 네, 즈카리아의 아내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마찬가지 마노아의 아내처럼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였어요.
천사가 <clears throat> 오케이, 기도가 받아들여졌다. 아들을 낳을 것이다. 존, 요한이라 하여라. 존은 <clears throat> 엘리야의 영과 힘을 가지고 그분의 앞서 와서 부모의 마음을 자녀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녀들을 의인들의 생각. 그래서 백성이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는, 준비를 갖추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할 것이다. 그리고 그 뒤에 엘리사벳이 잉태했다. 잉태했다. <clears throat> 네. 자, 십이월 이십일은 이십일 전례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전례. 자, 이사야서 칠 장, 이사야 칠 장, 여기 칠 장 일 절 시로 에프라임 전쟁이 있다고 그랬죠. 네. 아하즈 시대에 시리아의 르친과 북왕국의 페카가 칠삼사에 쳐들어왔어요. 칠삼삼까지. <clears throat> 그러자 아하즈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안 된다. 예. 두 번째 경고가 임마누엘 표징입니다. 예. 주님께서 아하즈에게 말씀을 내리시자, 아, 예, 아하즈에게 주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아하즈에게 말씀을 내립니다. 다윗 왕실은 잘 들으시오. 음. 자, 이제 <clears throat> 주님께서 표징을 보일 것입니다. 젊은 여인께 아들 낳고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입니다. 네, 다윗 왕실보다도 크게, 예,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죠, 그죠? 동정 여인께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엘 우리 함께, 다윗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후손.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사야 칠 장, 복음은 루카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자, 예수님의 탄생 예고. <clears throat> 네, 여섯째 달에, 여섯째 달에, 이 여섯째 달은 엘리사벳이, 엘리사벳이 여섯째 달이 됩니다. 그 여섯째 달입니다. 그 여섯째 달에, 네, 엘리사벳이, 예? 다섯 달 동안 이렇게 지냈잖아요. 예. 엘리사벳은 다섯 달 동안 숨어 지내며 그 여섯째 달입니다. 그 여섯째 달에, 예, 가브리엘 천사가 <clears throat> 마리아라는 아가씨에게 와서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야, 이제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다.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어, 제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으십니까? 성령께서 오셔서, 성령께서 오신다. 네, 하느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하느님은 불가능한 일이 없다. 그러자 마리아가 말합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는 못하겠지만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사십니다. <clears throat> 네. 주님의 종이오니 그대로 제게 이루어지소서 하는 그 장소, 성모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만나 그 장소에 제단이 딱 있는데 그 제단 앞에 라틴어로 말씀이, 여기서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 이렇게 써 있어요. 삼십팔 절 내용입니다. 네. 자, 자 오늘 어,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대림제 삼 주간 월요일을 맞아서 월, 화, 수, 목, 금, 토, 근데 수요일부터는 십이월 십칠일이어서 십이월 십칠일 월화까지 했고 십이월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요렇게 전례 성경 공부 같이 하셨습니다. 네. 내년에도 똑같아요. 십칠일은 같은 독서와 복음을 묵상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월요 성경 있는 날이고, 내일은 화요일 화요 삼피정 있는 날입니다. 이십일은 봉헌식이 있습니다. 봉헌식. 그래서 오늘까지 봉헌식 신청하시고요. <clears throat> 예, 봉헌식 신청하시면 아주 귀한, 예, 어, 여기 기적의 메달 있죠? 여기 <clears throat> 기적의 메달 가방에, 요 기적의 메달은 프랑스에서 제가 사왔고요. 요 고리는 쿠팡 거예요. 그래서 다 작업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자, 그리고 화요일 화요 삼피정은, 예, 여기 안국역 헌법재판소 있죠? 안국역에서 안국역 이 번 출구 건너편 스타벅스, 북쪽 한옥마을 와룡공원 여기 있죠. 와룡공원에서 내려가서 구포국수 여기 있죠. 구포국수 스타벅스 한성대 입구점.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아요. 예. 그래서 와룡공원에서 <clears throat> 와룡공원이 조금 더 어, 성곽을 따라서 좀 더 갑니다. 예. 여기는 내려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조금 더 갔다가 와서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열한 시 십일 분에 전례 하고 묵상하고 국수 드시면서 나눔 하겠습니다. 산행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성수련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은 화요삼피정, 토요일은 봉헌식이 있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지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